오늘 올해 들어서, 이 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이라고 하죠. 정말 춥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강해 10번째 시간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우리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아멘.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다고요. 우리는 그러므로 어디 시민입니까? 하늘나라 시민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먼저 하늘의 시민인 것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요, 그 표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그것을 소망하며 힘써 달려가야 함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설교 시작하면서 지난주 주제를 물어볼까 하다가 물어보시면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대답을 안 하셔요. 잊어버린 건 아닌 줄 압니다만 대답을 잘 안 하셔요. 그래서 제가 아예 시작을 그렇게 합니다. 이어서 이제 본문의 말씀은 이어 권면하는 내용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자기가 누구인지 모르면 모든 삶이 뒤죽박죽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가 누구인지, 공부하는 학생이 자기가 공부하는 학생인 걸 잃어버리면 학업이 제대로 될 리가 없죠. 아내가 아내인 것을 잊어버리고 또 남편이 남편인 것을 잊어버렸다. 군인이 나라를 지키는 군인인 것을 잊어버렸다. 어떤 공직에서 무엇을 맡은 사람이 자기가 어떤 사람인 것을 잊어버리면 그 모든 일이 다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늘나라 시민인 것을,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고 그 위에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떠나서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멸망하는 인생이 되지 아니하고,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광 가운데 이르게 되는 그런 자가 되기 위해서 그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마음에 오늘 이 말씀 주제를 새겨야 됩니다. 마음에 새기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복되게 2021년도 마무리할 뿐 아니라 2022년도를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깨닫는 것은요, 눈물의 권면입니다. 18절 말씀 보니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감옥에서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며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런데 편지를 쓰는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그가 빌립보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4장 1절 말씀에서도요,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그 성도들을 향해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 부분이 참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가슴이 뜨겁더라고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이와 같은 사도 바울이 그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 저에게도 주셔서 우리 영광의 성도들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며 말하고 권면하고 또 기도하고 눈물로써 목회하는 목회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했어요. 제 눈에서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무덤덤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 나를 사랑하시기에 주시는 말씀으로 듣고 깨달아야 됩니다. 이제 눈물을 흘리며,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사랑 가운데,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가운데 주시는 말씀을 우리는 잘 마음에 새겨야 돼요. 두 사람이 대화하는데 한 사람은 눈물을 흘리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른 한 사람 그것을 들으면서 팔짱 끼고 덤덤하게 눈물을 흘리는지 뭐 콧물을 흘리든지 나는 뭐 그냥 네 소리를 들을 뿐이다 이렇게 된다면 그 관계가 어떻겠습니까? 그 좋은 관계는 아니잖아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또 서로를 대할 때 우리가 서로에게 권면하는 경우도 있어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며 권면해야 될 것이요, 듣는 자도 그 사랑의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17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눈물을 흘리면서 너희를 권하노니, 아마 그 양피지에 눈물 자국이 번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우선 말하는 것은 좀 나를 본받아라, 이런 어떤 권면을 하고 있어요. 그것이 사랑의 마음 가운데 나오는 눈물의 권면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그 어떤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그 어떤 풍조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본받고 본받는 자가 되고, 또한 그리스도를 본받은 신앙의 선배들을, 또 신앙의 주변에 있는 우리 친구들을, 옆에 있는 같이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님들을 눈여겨보며 그것을 따라가는 자가 되어야 돼요. 아, 나도 저 장로님과 같이 헌신해야겠다. 나도 저 권사님과 같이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아, 나도 저 집사님과 같이 그렇게 말하는 자가 되어야겠다. 야, 그 집사님 말할 때마다 얼마나 내 마음이 위로를 받는지, 얼마나 따뜻한지 모른다. 나도 그렇게 말하는 자가 돼야겠다. 야, 저 장로님 저렇게 헌신하는 모습 보면, 저렇게 충성하는 모습 보면 정말 존경스럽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나도 그것을 따라가야겠다. 이렇게 우리가 눈여겨보고 좋은 점들을 따라가는 자가 돼야 돼요. 자, 이 시간에 우리 옆에 성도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보세요. 예. 그냥 흘겨보지 마시고 딱 보시기 바랍니다. 딱 보셔야 해요. 딱 보시고 무엇을 이분에게 본받을 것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보세요. 예, 다시 한번 보시기. 보라고 할 때 잘 보셔요. 예. 야, 이분한테는 이걸 좀 본받아야겠다. 근데 어느 성도님은 그런 것 같아요. 고개를 가우뚱하면서 아무리 봐도 본받을 게 없는데. 아니요. 생각해보면 다 본받을 게 있어요. 아, 이분한테는 이걸 본받아야겠다. 아, 이 집사님, 아, 이렇게 정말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거 열심히 하시는데 그걸 본받아야겠다. 아, 이 권사님은 정말 새벽 기도에 열심히 나오시고 그러신다.
우리 여기 이순애 권사님 계신데요. 연세가 제일 많으신 줄 압니다. 그래도 새벽기도 제 모범이에요. 예. 어찌 볼 때마다 얼마나 존경스러운지 몰라요. 우리가 서로를 이런 것들을 눈여겨보고 따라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럴 때 신앙이 점점 성숙해지는 거예요. 오늘 이 눈물의 권면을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도 이 말씀, 이 권면을 마음에 받아들여서 좋은 그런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두 번째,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것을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따라가야 될 것과 배격해야 될 것을 구체적인 내용을 19절, 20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우리가 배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19절 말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예, 이게 바닷가에 떠나 있는 배가 아니죠. 자기 뱃속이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그런 어떤 욕심을 채우는 것이 인생의 목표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차지하고 있어요. 자기가 하나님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땅의 것을 생각하면서 결국은 뭔가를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려고 하고, 그리고 자기의 이름을 높이려고 하고 하지만 멸망하는 인생이고 수치를 당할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받지 말아야 될 것 무엇입니까? 땅의 일을 생각하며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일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외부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열심히 봉사하는 것 같기도 한데 나중 보면 자기 영광이에요. 자기 만족이에요. 자기 이름을 높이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한 유혹을 단호하게 배격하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루하루, 그리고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멸망에 이르는 자가 되고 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따라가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민권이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다. 지난 시간 이 빌립보 지역에 사는 사람들, 로마의 시민임을 자랑스럽게 여겼다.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로마의 특별한 그 식민지로, 로마의 그 도시로 작은 로마라고 불렸고, 거기서는요 아주 자긍심이 대단해요. 로마 시민인 것이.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 향해서, 빌립보에 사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것을 잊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이 땅에서 어떤 것을 우리가 누리든지 간에 우리의 소속이, 궁극적인 소속이 하늘나라인 것을 잊지 말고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하늘나라 시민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에 합당하게 살아가라. 우리 1장 27절에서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1장 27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단어가 시민답게 살아가라 라는 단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그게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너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늘나라의 시민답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흐름이 아니라, 세상의 그 어떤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어디에 속하였는지 늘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어디에 속해 계십니까? 어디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늘나라의 시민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하루하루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배 이제 시작하면서 찬송 불렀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를 기다리노니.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형편이 어렵든지 좋든지, 건강하든지 아니면 연약하든지, 나에게 많은 것이 주어져 있든지 아니면 참으로 하루하루 걱정하면서 살아가든지, 우리는 그 모든 일 가운데 변함없이 하나님 나라 소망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하늘나라의 시민임을 기억하면서 그 시민답게 하루하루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에 이르는 삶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에 이르는 삶. 그래서 오늘 세 번째 대지입니다.
21절 말씀, 하늘나라 시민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결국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예수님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그런 능력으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그 모습으로, 그 영광스러움으로 우리를 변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영원한 소망을 하늘에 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에게는 반드시 이와 같이 영광스러움이, 이와 같은 영광스러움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땅을 바라보며 자기 배 하나님으로 삼고 살아가는 자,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뭐 딴 거 있어? 내가 최고지. 결국은 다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하늘의 시민으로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는 영광스럽게 변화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지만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 사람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빛나는 영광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에서 이것을 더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로 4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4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예, 그렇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하늘나라 시민인 것을 기억하면서 그 시민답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간 자들, 우리의 생명 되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우리 가운데 오실 때에, 나타나실 때에 함께 영광 중에 우리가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 영광은요, 세상의 그 무엇과 비교할 수 없어요.
저는요, 대통령 선거 앞두고 있잖아요. 그러면 참 그 선거 끝나고 나서 그 장면들이 기억이 나요. 뭐 대단하죠. 당선된 사람 스포트라이트를 받습니다. 박수를 받습니다. 막 꽃다발이 막 그 화환이 목에 걸리고요. 막 그 이름을 연호합니다. 제가 저번 언제 대선 때인가요? 보니까요, 기자들이요, 계속 그 당선된 사람 쫓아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래서 밤 늦었는데 거기 이제 그 사무실에서, 당사 사무실에서 차량 한 대가 딱 빠져나가니까 막 기자들이 막 쫓아가는 거예요. 예. 그 중계차가 막 쫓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빙빙빙빙 돌더니 다시 돌아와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다음날 무슨 뭐 취임식 행사, 그러니까 당선 인사할 때에 동선을 미리 기사가 한번 돌아본 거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기자들이 막 그 차에 뭐 그 당선된 사람이 타 있는 것으로 생각했는지 그 차를 쫓아다 가다가 그걸 생중계했는데 다시 돌아오니까 허무해지더라고요. 야, 그렇게 대통령 되고 막 그래서 되는 것 같, 막 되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분 이제 당 경선에서 떨어졌죠. 그 집에 돌아오니까 부인이 그렇게 인사하더래요. 아, 축하한다고. 당신 이제 감옥 갈 일은 없겠다고. <laughs> 예, 그렇게 인사를 하더래요. <laughs> 그 세상 영광은 다 그런 겁니다. 권불 10년이고 화무 백일홍이고요. 예. 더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리스도의 하늘의 시민임을 기억하면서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예수님 기다리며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넉넉히 있는 게 아니에요. 참으로 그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내게 주신 그 사명을 날마다 일깨우고 그 사명을 향해서 부지런히 우리가 힘써 살아가게 될 때 그 영광에 우리는 반드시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폭력적인 부족으로 알려져 있는 아마존 정글의 아우카 부족, 그들에게 5명의 미국 젊은 선교사가 그들을 전도하기, 선교하기 위해서 그들 부족에게 다가갔습니다. 네이트 세인트, 피트 플레밍, 짐 엘리엇, 에드 맥컬리, 로저 유데리안, 5명이에요. 그런데 그 부족에게 가자마자 이 호전적인 부족이요, 자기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온 사람인 줄 알고 그 5명을 전부 다 창으로 찔러 죽였어요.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많은 미국의 언론들이 20대 후반이 모두 다 그들의 죽음을 무모한 낭비라고 보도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부인들이요, 나중에 3년 뒤에 그 부족에게로 다시 찾아갑니다. 근데 그 부족은 여자는 죽이지 않았어요. 여기 여자는 죽이지 않는 전통이 있었어요. 그게 어쩔 수 없이 그냥 받아들인 거예요. 찾아오니까 죽이지도 못하고. 그 부족이 변화됐습니다. 복음화되었고요. 거기서 목사님이 생겨났어요. 그 부족의 목사님이. 그 중에서 짐 엘리엇의 미망인이 남편 짐 엘리엇의 일기와 그리고 그 편지를 모아서 전능자의 그늘이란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죽음이 결코 무모한 죽음이 아니라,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의 소원이 이루어졌음을 밝혔습니다. 그 책에 짐 엘리엇의 일기의 한 대목이 나옵니다. 1949년 10월 28일 그의 나이 24살, 당시 짐 엘리엇 24살 때 쓴 일기의 한 대목이 이렇습니다. 한 문장입니다. 그 문장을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것을 얻고자 영원할 수 없는 것을 버리는 자는 바보가 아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하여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그리고 우리는 참 바보처럼 살고 있진 않습니까? 무슨 그 노래 가사처럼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 혹 아닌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멍청한 인생이 아니라, 멍청한 사람이 아니라 참 지혜로운 하늘나라의 시민으로 살아야겠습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하여 영원할 수 없는 것을 버리는, 그래서 참 지혜자가 되어서 우리는 이 땅을 살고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하늘나라 시민이다. 나는 하늘나라의 시민이다. 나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이것을 마음에 늘 새기는 가운데 변함없이 영원한 하늘나라를 향한 그 발걸음 놓치지 아니하고 그 시각, 그 초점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복되게 살아가며 그래서 영광스러운 가운데 그 영광 가운데 주님 뵈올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사도 바울이 눈물로 권면하는 그 권면, 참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요. 그 말씀을 듣고 나의 시민권이 하늘나라, 영원한 나라에 있음을 깨닫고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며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영원한 영광에 이르고 그 소망 가운데 또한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놓치지 아니하고 잘 감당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